따다다다 따, 따다다다 따. 안녕, 베리아또입니다. 홈케어 뉴즈미 디바이스 업로드하고 나서요, 이 제품에 관련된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진짜 제품 사용하기가 좋은지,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이 제품을 추천하고 싶은지, 사용하기 편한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의 질문을 저에게 DM으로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여러분, 저에게 질문 주실 때 DM으로 보내지 마시고 유튜브 댓글에다가 질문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뉴즈미 관련된 영상 유튜브에서 찾아보니까 대부분 3mm 카트리지에 관련된 디바이스 소개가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포괄적으로 쓰이는 토탈 패키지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저는 오늘 2mm 카트리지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디에 사용하는지, 그리고 효과는 어떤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자 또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뉴즈미 2mm 카트리지는 별도로 구매 가능합니다. 2mm 카트리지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작은 손바닥만한 박스에 들어있는 카트리지만 배송이 되는데요. 이것이 3mm, 이것이 2mm입니다. 3mm, 2mm 같이 또 구매하시기도 하는데요. 우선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3mm와 2mm는 피부에 닿는 이 면적 자체부터 다르지만 사용하는 방법도 조금 다릅니다. 3mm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샷을 누르게 되면 18도트가 조사가 되고요. 2mm 카트리지를 사용했을 때 한 번 샷을 눌렀을 때 1도트가 조사됩니다. 그래서 이 3mm와 2mm 차이를 어떻게 구별하냐면, 3mm 같은 경우에는 샷을 누르면 따다다다 이렇게, 2mm는 한 샷을 누르면 따 이렇게, 따다다다 따, 따다다다 따 이렇게 차이가 나요.
3mm 카트리지 사용하실 때는 뺨, 이마, 눈가, 팔자주름, 목 이렇게 넓게 사용하는데, 저는 여기 이중턱 관리할 때 그리고 목 관리할 때 주로 많이 쓰고 있고요. 2mm 카트리지는 집중적으로 관리하기에 아주 좋기 때문에 이 눈가 처지는 데나 이 팔자주름 깊으신 분들은 아마 2mm 사용하시는 게 더 만족스러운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베리아또가 추천해 드리는 방법은 우선 3mm 카트리지로 사용을 해보시면서 아, 이거 정말 마음에 드는데, 이거 사용하기도 편한데, 이 정도의 효과면 계속 꾸준히 쓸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때 추가로 2mm 카트리지를 하나 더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3mm나 2mm 똑같이 1부터 6까지 그 레벨로 난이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 처음에는 약하게 시작을 하셨다가 적응이 되면은 점차 높게 조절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게 사용하다 보면은 따뜻한 열감이 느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뜨거운 게 아니라 그냥 따뜻한 그런 느낌이에요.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따끔따끔한 느낌이 들 때가 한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젤크림이 제대로 충분히 묻지 않거나 혹은 거의 말랐을 때, 그래서 젤크림은 아낌없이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젤크림을 사용할 부위에만 바르면서 관리해 주시는 게 조금 더 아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두 번째 이유는요, 카트리지의 표면이 제대로 다 닿지 않고 얘가 살짝 이렇게 떠 있거나 하게 되면 따가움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피부에 착 하고 달라붙어야지만 됩니다. 밀착시킨 단계에서 샷을 눌러주는 것이 올바른 사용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이 얼굴 쪽하고 이마 같은 부위는 얼굴에 지방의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뺨에 사용했을 때는 느낌이 안 났었는데 이마에 사용할 때는 여기 뼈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조금 따갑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레벨의 난이도를 조금씩 조절하면서 익숙해질 때까지는 부위별로 레벨을 조금씩 바꿔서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뉴즈미 디바이스 사용하면서 이 젤크림 같이 사용하는데요. 뉴즈미는 일주일에 딱 한 번 관리하잖아요. 그런데 이 젤크림 같은 경우에는 관리하지 않을 때 사용하기에도 정말 괜찮거든요. 요즘처럼 정말 더울 때 있잖아요.
피부가 막 익어버리는 거예요. 그럴 때 진정 크림으로 사용하기에 정말 괜찮아요. 흡수가 빠르고 또 젤 타입이기 때문에 피부 진정에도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게 관리할 때도 쓰고 또 일상에서도 쓰다 보니까 한 통 금방 쓰겠더라고요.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요즘에 홈케어 device 정말 종류가 많고 어떤 거를 사용해야 될지 진짜 고민되실 거예요. 가격이 만만치 않잖아요. 뉴즈미 같은 경우에도 디바이스 단가가 저렴한 편은 아닌데요. 그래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DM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뉴즈미는 안티에이징 케어가 필요하신 분들한테 사용하시기 정말 괜찮은 디바이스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말 관리가 어렵다라고 하는 이 목 관리하기에 정말 적합한 디바이스거든요. 목 관리하는 거는 디바이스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뉴즈미 같은 경우에는 목 관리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는 목도 안티에이징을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영상에 놓치고 소개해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또 궁금하신 점 이제는 DM 말고 유튜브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 영상으로 또 한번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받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